안녕하세요, 상자보드입니다. 최근에 보드를 아예 못 탔습니다. 날씨가 그냥 헬이더라고요. 그러다가 오랜만에 날씨가 좋아져서 한번 탔는데 하필 발목을 살짝 삐끗했습니다. 쉽지 않나요? 그래도 다행히 지금은 보드를 못 탈 정도는 아닙니다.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. 제가 약 3달 전에 올린 쇼츠가 있는데 이 쇼츠가 베리얼 kickflip이라는 트릭을 오지게 연습해서 결국 성공해내는 내용이거든요. 그런데 이게 조회수가 100만이 넘게 나왔습니다. 일단 정말 감사합니다. 그런데 뭐가 문제냐고요? 영상을 올리고 3개월이 지난 지금 저는 varial kickflip을 훨씬 더 못해졌습니다. 뭔가 이상하죠? 더 잘해줘야 하는 거 아닌가? 사실 연습을 거의 안 했습니다. 솔직히 이 트릭 너무 어려워서 살짝 포기했었습니다. 그런데 너무 감사하게도 조회수가 이렇게 많이 나왔으니 포기한 상태로 그냥 넘어가면 안 될 것 같아서 오늘은 varial kickflip을 탈 때까지 집에 안 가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나 varial kickflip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드리면 가로로 180도, 세로로 360도가 동시에 회전하는 트릭입니다. 참고로 저 최근 한 달간 이거 성공해 본 적이 없습니다. 오늘 할 수 있겠지? 자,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달 만에 해보는 varial kickflip인데 아니, 두 번 만에 이런다고? 연습을 너무 안 했나 봅니다. 지금 답이 없으니까 이럴 때일수록 한 걸음씩 침착하게 해보겠습니다. 우선 보드의 회전을 확실히 먹이고 한 발착지까지만 성공시켜 보겠습니다. 회전이 덜 돌았습니다. 아, 이건 좀... 뭐지 방금? 웬 노루 한 마리가 연습 안 하더니 별꼴이네요. 오케이, 한 발 착지 성공. 잘 되지는 않지만 조금씩 감을 찾아가고 있는 중입니다. 이제 한 발 착지 하면서 회전 각도도 챙겨보겠습니다. 저번 영상 연습 장면을 보고 많은 분들이 보드 걱정을 해주셨는데 생각보다 보드는 굉장히 튼튼해서 괜찮습니다. 오, 이겁니다, 이거. 오, 또 했습니다. 이제 여기서 양발을 올리면 성공입니다. 말은 쉽다, 그죠? 데크를 너무 세게 찼나? 아, 작두. 회전이 반바퀴 부족합니다. 이번엔 오히려 더 돌았습니다. 아, 안되겠다. 지금부터 한 발 착지를 10번 중에 5번 성공시켜 보겠습니다. 오, 바로 성공? 느낌이 좋습니다. 아, 느낌이 안 좋아졌습니다. 좀 애매하지만 한 발 걸쳤으니까 성공. 지금까지 6번 중 2번 성공했습니다. 이제 남은 4번 중에 3번을 더 성공해야 하는데 쉽지 않네. 오! 이건 그냥 아예 탈 뻔했습니다. 남은 것도 다 성공하나? 는 다 실패했습니다만 나쁘지 않은 게 방금 완전히 성공할 뻔했다는 겁니다. 제 경험상 한번 성공할 뻔하면 그 뒤로 잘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. 이건 나쁘지 않은 상황입니다. 오! 이것도 느낌 좋았습니다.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자꾸 뭔가 하나씩 부족합니다. 사실 곧 저녁 약속 때문에 가봐야 하는데 지금 될 듯 말 듯 해서 마음이 급해졌습니다. 다음에 하자니 감 왔을 때 딱 타줘야 깔끔하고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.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. 오! 이건 진짜 다 온 겁니다.
드디어 성공했습니다.
저기 저 친구들이 나 이상하게 쳐다봤어.
자, 오늘도 이렇게 열심히 보드를 탔습니다. 앞으로 베리얼 킥플립은 이렇게 가끔씩 연습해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조회수 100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퇴근.